심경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하고 또 감사할 따름입니다. 많이 부족한 사람인데 이렇게 정말 기대 이상으로 지지해 주셔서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그만큼 큰 무거운 책임감을 느낍니다. 정말 열심히 뛰어서 보답드리고 일할 수 있는 그런 선거가 될 수 있도록 선거 막바지까지 최선을 다해서 뛰겠습니다. 지켜봐 주십시오.
혹시 안철수 후보님과는 언제 만날 예정이신가요?
예, 방금 전에 감사와 위로의 전화를 드렸고요. 함께 끝까지 싸워주시겠다는 화답이 있으셨습니다. 양측 실무진 간의 논의를 거쳐서 빠른 시간 안에 만나 뵙고 추후에 협조관계에 대해서도 말씀을 나눌 계획입니다.
후반에는 이제 나경원 후보에게도 지지율이 좀 뒤지게 나왔었고 이후에도 안철수 후보에게는 뒤지는 결과들이 많았거든요. 이 역전을 이뤄내셨는데 가장 큰 요인은 좀 뭐라고 보세요?
서울 시민 여러분들은 그렇게 단기적인 판단으로 마음의 결정을 내리시는 분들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지난 두 달 동안의 캠페인 기간을 통해서 선보였던 저의 공약이나 정책을 보고도 지지를 보내주셨지만 지난 10년 동안 정치인으로서 제가 어떠한 궤적을 그려왔는지 저의 정치적 발자국들을 지켜보시면서 예리하고 엄중한 눈으로 정치인 오세훈의 정치 철학과 원칙 그리고 비전 이런 것들이 여러 형태로 전달이 되어 왔습니다. 그동안에 여러 권의 저서를 통해서 저의 생각을 밝혀왔고요. 그리고 각종 강연이나 강의 또 저술의 형태로 저의 정치적인 비전과 미래에 대한 생각이 많이 전달이 되어 왔습니다. 아마 그러한 10년 동안의 저의 담금질의 시간을 이제는 한번 날개를 펴고 펼쳐볼 기회를 주자 하는 판단을 그런 그 판단 근거를 가지고 해주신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제 밝히셨던 우파 연대 플랫폼 있잖아요. 그게 선거 전에 좀 어떤 식으로 구체화되는 건지 설명 좀 해주세요.
예, 오늘부터 그분들께 그동안은 직간접적으로 소통을 해왔는데 오늘부터 간곡하게 도움을 주십사 요청을 드리겠습니다. 사실 어저께 언급한 네 분에 대해서는 미리 전화를 통해서 도와주시겠다고 언지를 주신 분도 계시고요. 그리고 간접적으로 단일화 이후에 한번 판단해 보겠다는 메시지를 받은 분도 계시고요. 여러 가지 형태로 소통을 해왔습니다. 한 분 한 분 구체적인 사정을 밝힐 단계는 아니고요. 오늘부터 성심을 다해서 그분들을 삼고초려를 시도해 보겠습니다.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후보님, 그 단일화 이전에 이제 안철수 후보랑 이제 누가 이기든 서로의 공동 선대위원장이 되어주자 말씀하셨었고 또 서울시 공동 경영에 대해서도 말씀하셨었는데 이제 지금부터 유효한지 그리고 어떻게 계획해 나가실 건지도 좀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당연히 유효한 약속이었고 반드시 지켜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방금 전에 여기 들어오기 전에 전화 통화를 통해서 저는 감사와 위로의 전화를 드렸고 또 안철수 후보께서도 화답을 해주시고 도와주시겠다 다시 한번 약속을 확인해 주셨습니다. 빠르면 오늘 중에라도 함께하는 자리를 마련할 수 있을 걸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울시 공동경영 연립정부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안철수 후보와 말씀을 나눈 다음에 여러분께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리 특별한 사정은 없습니다. 당연히 예상하시는 것처럼 양 후보가 그동안의 선거 캠페인 기간 동안 내놨던 공약 중에 좋은 공약은 서로 공유하기로 한 만큼 정책 공유팀을 만들어서 의논 드리고요. 또 하나는 서울시를 공동 경영하는 큰 틀에서의 원칙에 대해서 이런저런 그동안 말씀 나눈 것들을 구체화해서 조금 더 구체화해서 말씀드릴 기회가 있을 겁니다.
여론조사를 통해서 단일 후보가 되셨지만 법적으로 수치는 공개되지 않는 상황이잖아요. 특히 오차범위 내인지 밖인지는 사실 지지층께서 많이 궁금해하실 사항이라고 생각하시는데 후보님께 단일 후보가 되신 분으로서 그런 불식시킬 수 있을 만큼 그래도 이 정도에는 내가 충분히 경쟁력이 있었다고 받은 결과가 좀 있으신지 여쭈려고요.
네, 그 점은 저도 대충의 수치밖에 몰라요, 아직. <laughs> 그래서 제가 구체적으로 말씀드릴 입장은 못 됩니다.
시장님, 이제 국민의힘 후보 시절보다는 더 큰 의미의 범야권 후보가 되셨는데요. 그 토론회 통해서 하셨던 말씀이 있습니다. 그 어떤 양심 선언이나 이런 부분이 나오면은 혹시나 이 부분 혹시 여전히 유효하신지?
저는 그렇게 살아오지 않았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지만은 지금 서울시가 압도적으로 민주당이 다수인데 전임 시장 때도 민주당이 다수인 상황에서 무상급식 갈등 때문에 이걸 사퇴하셨는데 이번에 더 다수거든요. 공동정을 구성하더라도 좀 시정 되게 어려움이 좀 많이 예상되는데 어떻게 돌파하실 건지 좀 미리 좀 말씀해 주세요.
네, 많은 어려움이 예상되는 건 사실이죠. 그러나 서울시정은 생활시정입니다. 그리고 또 앞으로 1년 뒤에 선거가 있습니다. 각 지역에서 몰려드는 민원을 해결해야 되는 일이 시의회 의원님들께도 과제로 앞으로 등장하게 될 거고요. 그런 과정에서 충분히 서로 줄 건 주고 받을 건 받는 그런 타협 과정을 거쳐서 제가 하고 싶은 일을 하나하나 관철해 갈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해 갈 생각입니다.
선생님, 저 이제 단일 후보로 확정되셔서 민주당과 민주당 지도부 그리고 박영선 후보의 어떤 매국성 땅에 대한 공세가 더 강해질 것 같은데요. 그것에 대해서 뭐 어떤 대응하실 보관 내지 계획은 없으세요?
예, 그 사안은 이미 다 해명이 된 사안입니다. 다만 해명 과정에서 약간의 착오가 있었던 것을 민주당은 그걸 이제 거짓말이라고 자꾸 몰아붙이고 있는데요. 어제 오늘의 이 여론조사 결과를 보셨듯이 현명하고 지혜로우신 서울 시민 여러분들은 그런 터무니없는 흑색선전에 전혀 동요함이 없으십니다. 이러한 서울 시민들의 지혜롭고 현명하신 판단을 보고 민주당은 지금 아마 간담이 서늘해지지 않았을까, 저는 그렇게 짐작을 합니다. 이 기회에 박영선 후보께 촉구합니다. 선거가 끝나고 나서 선거도 지고 선거를 흑색선전, 진흙탕 선거로 만들어서 이 위대한 대한민국을 20, 30년 전의 낙후된 선거 모습으로 후퇴시킨 장본인으로 남으실 것인지, 아니면 선거에선 지더라도 선거전만큼은 흙탕물 선거로 흘러갈 수 있는 것을 후보의 결단으로 민주당을 설득하고 명예로운 선거전을 펼쳐서 후세의 귀감이 될 선거전으로 만들어서 패배했지만 존경받는 정치인으로 남을 것인지 선택하십시오. 모든 것은 박영선 후보의 선택이라고 앞으로 판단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도 거기에 상응하는 선거 전략으로 임할 수도 있다는 것을 경고하는 바입니다.
후보님, 아까 야권 연대를 위해서 삼고 철회하겠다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거기에는 분명히 윤석열 총장님도 들어갈 것 같고 윤석열 총장님을 언제 찾아갈 건지 어떤 식으로 이제 삼고 철회를 할 건지 그거 제일 궁금하고요. 하나 더 국민의당과의 합당은 어떤 식으로 추진할 건지 같이 좀 얘기해 주세요.
예, 첫 번째 질문에 대해서는 지금 답변 드릴 수 있는 입장이 아닙니다. 그분께 도움을 청하는 것 정도지 그거 이상도 사실은 결례지요. 그분이 또 본격적으로 정치 행보를 시작하신 것도 아니고요. 그런 관점에서 그 점에 대해서 언급하는 것은 도리가 아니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또 국민의힘과 국민의당의 합당 문제에 대해서는 안철수 후보께서 언급하신 바가 있습니다. 그 문제에 대해서는 추후에 좀 더 구체적으로 논의를 나눌 기회가 있을 걸로 기대합니다.
후보님, 비대위원장께서 오 후보 선출로 본인이 할 일의 90%는 끝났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네, 시장님께서도 지난번 토론회에서 김종인 비대위원장이 물러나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적이 있는데 그 방향성이 여전히 옳다고 생각하시는지.
네, 지금 한참 선거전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런 문제는 추후에 결정해도 늦지 않는 결정이라고 생각합니다.
후보님, 지난달 신동아와 인터뷰에서 TBS에 대해서 재정 지원을 중단할 하는 방법도 있다는 취지의 그런 인터뷰 말씀하신 것 때문에 약간 이제 일부 반발이 있고 방송법을 위반하는 발언이 아니냐라는 그런 좀 목소리도 있고 고발을 일부 하겠다고 하는 것도 있었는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 혹시 한번 다시 한번 어떤 견해신지 여쭤보겠습니다.
예, 지금 저는 서울시에 예산을 지원한다 안 한다 하는 것을 실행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위치에 있지 않습니다. 제가 만약에 이미 당선된 상태에서 그런 말을 했다면 그게 그렇게 문제가 되겠지만 그 TBS의 그 문제가 된 방송은 정치적으로 매우 편향된 시사 프로그램으로서 지난 수년간 존속해왔다.
하는 비판을, 아주 강한 비판을 받는 시사 프로그램입니다. 그 프로그램의 편향성에 대해서 지적을 하는 과정에서 나왔던 표현이고요. 한다라는 표현을 쓴 게 아니라 할 수도 있다라고 경고를 한 셈입니다. 남아있는 선거 기간 동안이라도 균형을 지켜달라는 촉구겠지요. 그 정도로만 설명을 드려도 될 것 같습니다.
저기 다음 일정 때문에 앞으로 또 기회가 주어지는 대로 또 다시 자리를 마련할까 합니다. 오늘 이 바닥까지 앉게 해드려서 너무 죄송해요. 이쯤에서 그러면 간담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자님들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